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uh, sixth of January twenty twenty-four, uh, Satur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덕우전자, 덕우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애플 관련주로 좀 추천이 부쩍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살펴봤습니다. 만 구백십 원이고요. 금요일날은 이 점 일오 퍼센트 떨어졌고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좀 꾸준히 올라왔습니다. 육천팔백 원에서 만 천삼백 원으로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고, 십 년치 주가 흐름을 보면 좀 약간 횡보하는 모양새인데 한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오백 원으로 횡재, 어, 아니, 에, 횡보를 해서 어, 지금 상당히 저평가돼 있고 미래 성장 동력이 지금 나쁘지 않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살짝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 다만, 어, 여러분이 충분하게 리서치 하셔서 신중하게 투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매출은 천오백십사억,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천오백, 천칠백오십칠억, 이천이십이 년에 이천구십억, 그 다음에 작년에가 좀 안 좋았습니다. 천육백삼십억. 영업이익은, 어, 재작년에 백팔십구억, 작년에는 마이너스 팔십억 정도 예상이고, 올해는 다시 흑자로 돌아서서 한 백사십억 정도 흑자를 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달에 회사가 설립이 됐으니까 이천이, 이천십이, 이천이십이, 삼십 년 조금 넘었고요. 어, 모바일 카메라 그 모듈 등 정밀 부품을 만들고 자동차 부품도 만들고, 지금 작년 사월에 김천에 새로 공장을 좀 완공을 했습니다. 음, 그 지금까지는 북미 모바일 부품 쪽으로 많이 팔십 퍼센트 됐고 전장은 이십 퍼센트인데 앞으로, 어, 전장 쪽 매출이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어, 카메라 모듈 쪽에는 시티프너라고, 어, 그 카메라 모듈의 이물질이나 전자파를 차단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거하고 브라켓하고 내구성을 강화하는 거, 요쪽으로 거의 매출이 많이 나왔었고요. 자동차 쪽으로는 에이비에스하고 이피에스 모터라고 해서 전기자동차 쪽에 이피에스 모터로 쓰이는 거고요. 에이비에스는 뭐 다들 아실 거고요. 그래서 요런 쪽 부분이, 예, 자동차 쪽은 이천이십오 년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덕우전자 좀 긍정적으로 보시고 분할 매수를 좀 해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